네, 작두신당의 정정은입니다. <laughs> 산에서 이 가져오시는 거 제발 물건 좀 가지고 오지 마세요 이러거든요. 산에서 본인들이 어떨 때는요, 좀 올라가다 보면은 좀 허물어져 가는 집도 있을 거고요. 폐가 비슷하게 이렇게 돼 있는 사람이 살지 않는 폐가, 흉가가 아니라 이런 집에 가다 보면 좀 본인들이 탐을 내시는 게 있어요. 그러다 보면 여기에서 희한한 장독을 들고 오시는 분도 계시고요. 또 그, 그, 거기에서 쓰던 이래 뭐 나무 판자 이런 거 같은 경우 좀 탐이 난다고 기와도 들고 오시는 분 계시더라, 나 보니까. 근데 요렇게 들고 오는 게 전부 다 문제 발생이 되거든요. 그 중에 또 어떤 사람들은 뭐냐면 산을 갔는데, 아, 그게 보니까 참 괜찮은데 이래 보니까 얼핏 보니까 장난감, 애들 장난감 같은 거, 뭐 인형 같은 거 너무 깨끗하게 돼 있어서 그거 들고 와서 애 잡을 뻔하신 양반도 계시거든요. 여기에 쓰는 거는 어떻게 보면 그렇습니다. 산에 이유가 없잖아요. 장난감, 어린아이가 올라와서 장난감을 두고 갔을 리도 없을 거고, 그렇다고 해서 뭐 어디 근처에 집이 있어서 애가 놀다가 나무 밑에서 이게 있다, 수상하지 않아요? 근데 이걸 가지고 본인들이 볼 때는 너무 깨끗, 깔끔하고 깨끗하니까 손주 준다, 손녀 준다, 또 아이 준다 이렇게 들고 오셨다가 이게 난리가 한번 난 집은, 집안도 계셨거든요. 요거 제발 좀 하시지 마시고요. 산에 어쨌든 우리가 오래된 집이 되어서 그 집이 뭐 허물어져 갔던 어쨌든 이런 경우가 있으면 여기 이 집안에 섰던 물건이 어떤 용도로 섰는지 모르잖아요. 가다 보면요, 이쁜 돌도 눈에 꼬일 때가 있거든요. 희한하게 이것도 다 꼬인 거예요. 이 사람들 왜 집에 그 많은 장독이 있는데 그 중턱까지 올라가는 남의 집에 가서 이 단지를 요그마한 단지가 이쁘다고 그 고추장을 담겠어, 간장을 담겠어, 몰라 하겠어? 그런데 그걸 꾸역히 기어 들고 오거든요. 근데 그 단지는 옛날에 그 계실 때 누가 이렇게 정한수 올려놓고 기도했던 단지 같았어요. 그 단지는요. 그러다 보니까 밤마다 쫓아온다, 괴롭다, 뭐가 눌린다, 뭐 누가 어떤 할머니가 보인다, 집안마다 난리통이 나는 거거든요. 요렇게 되신 양반도 계시고요. 우리가 산을 가서 어떤 게 이쁘게 보이는 거, 그거 본인한테 꼬인 거예요. 나 데리고 가 이거거든요. 무방비 상태에서. 그래서 산은 밤의 얼굴과 낮의 얼굴이 다릅니다. 그래서 지킬 박사와 하이든이라고 표현을 하시는데요. 낮에 뻔히 가더라도요, 이걸 들고 옵니다. 나 어떤 사람은 어떤 걸 봤냐면, 이 사람은 그 우리가 좀 안 좋은 선택을 하셔가지고 요런 양반이 했던 이 끈을 또 들고 오셔가지고요. 이 사람 진짜 이거 매달 뻔했거든요. <laughs> 왜 들고 왔는지 몰라. 그러니까 그 사람들이 하고 나면 그런 얘기를 해요. 스님 쉬었나 봐요, 제가 이러거든요. 그때 그 순간에는 저 끈을 꼭 가져가야 되겠다는 강렬함. 그때 그 순간에는 아, 저 돌멩이를 내가 집에 꼭 가져가야 되겠다. 요 판넬이 참 괜찮은데 요 판넬을 내가 나무판 요거 들고 가야 되겠다. 전부 다 근데 공통적이었어요. 꼭 가져가야 되겠다. 그러니까 이게 뭐냐면 때로는 우리가 산을 가다 보면은요, 어, 예기치 않게 어떤 기운이 서려 있는 나무를 볼 때도 있고요. 예기치 않게 뭔가가 맞닥뜨려질 때가 있어요. 본인만 오는 이상한 증세 있잖아요. 순간적으로 왜 눈앞에 안개가 낀 듯이 약간 뿌옇게 들어오는 증세, 또 아니면 순간적으로 왜 사람이 멍하니 휘청하니 이렇게 기운이 약간 이상하게 머리가 팽 돌리는 그런 기분, 요런 기분, 또 뭔가를 이렇게 오다가 순간적으로 자기 마음이 울컥 서운한 마음이라든지 울음이 훅 들어오는 증세. 예, 요거 귀신이 본인 몸이 지금 들어온 증세입니다. 지금 제가 말씀해 드리는 거는요. 요 증세가 들어오니까 요런 것들이 있는 곳으로 본인이 발길이 인도가 되는 거예요. 인도가 되어서 그걸 내가 꼭 가져가야 되겠어. 요렇게 해서 이분들이 들고 들어오거든요. 이 뒤에 결과는 본인들이 미련한 사람은요. 이게 집안이 난리가 나고 아이가 문제가 발생이 되고 이때 알아지는 거고요. 조금 그래도 뭔가가 어떤 조상의 가피가 도움이 이제 엄덕이 있다 이러시는 분들은 꿈에 어떤 양반이 와서 그런다, 아니면 어떤 꿈에 자기 돌아가신 엄마가 어디서 갖다 버려라고 얘기를 한다든지 요런 증세가 오시는 분들이거든요. 버려도 버려놓으니까 나중에 어떻게 돼? 딸이 또 들고 오대. <laughs> 나 이거 진짜 웃겼어. 이거 보면 딸이 또 들고 와. 이게 뭐냐면 아파트에 버렸는데 그 아파트 베란다에 보니까 엄마 이거 이쁘던데 이러고 또 딸이 들고 오는 경우 또 봤거든요. 요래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우리가 뭔가 항아리가 되었든 뭐 아무리 본인이 뭐 청자가 이쁘든 백자가 이쁘든 뭐 달항아리가 이쁘든 이게 용도를 모르잖아. 여기에 어떻게 되었는지를. 그러다 보니까 요런 거를 좀 들고 오시는 분들이 많았어요. 괜히 뭐 인사동도 좋고 우리가 또 옛날 물건을 파시는 이런 데도 좋은데요. 이유 없이 본인에게 그렇게 이쁜 가치 있는 도자기를 준다, 달항아리를 준다, 어떤 거를 좀 가치가 있어 보인다, 딱 봐도 아 괜찮아 보이는데 하는 걸 그냥 서비스 삼아 말 그대로 준다. 그거는 그랜다이즈 사러 갔는데 티코 선물로 주는 거하고 똑같잖아. 그런 경우 없잖아요. 그러니까 이런 거 제발 좀 들고 오시지 마시고요. 남이 이유 없는 친절을 했는데 이것도 들고 오지 마세요. 어떤 사람은 오다 오다가 진짜 나는 이 간장 종지 조가리 이 장독을 깬 거 이걸 왜 들고 왔는지를 자기도 모르겠거든요. 근데 이거는 뭐였냐면 애장터였던 거예요. 옛날에 애장터는 그렇게 높은 데 쓰지는 않았거든요. 아이, 아이들의 묘동. 그래서 아이들은 굳이 산소를 쓰지 않잖아요. 그래서 그런 거에다 했는데 그게 이제 세월의 변화에 따라서 깨지고 허물어지고 했는데 이걸 끝끝내 이쁘다고 들고 와가지고 애지야 중지야 맨날 애가 머리맡에서 울어요. 어째요 저째요. 하여튼 별, 별 사람들이 다 있던데 요렇게 됩니다. 제발 산에서 보시거든요. 겁나게 이쁘다 어떻다 절대 들고 오지 마시고요. 인연 없는데 뭘 괜히 땅 파지 말으시고요. 험한 일 없기를 바라겠습니다. 네, 작두신당의 정정은이었습니다.